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바이러스 노래하는 요정 요미요미 요요미입니다. 요요미의 노래 이 오빠 뭐야 노래 잘 부르고 싶으시면 이쪽으로 오세요. 톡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방송인 겸 작곡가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함께 노래 배워볼 것은요, 임영웅 씨입니다. 그쵸? 네, 미스터 트롯이 나온 스타 중에 스타죠, 그죠? 임영웅 씨의 날 울린 당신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이 노래는 어, 굉장히 분위기 있는 슬로우 고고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트로트의 선율이 네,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전체적인 구성이 네, 대체로 어, 좀 발라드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시작하는 부분은요, 어, 한 박자를 완전히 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쩜 당신은 그리 착하오, 네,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그리, 여기서 호흡을 네, 하하 허성을 여기다가 실어줘서 특수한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어쩜 당신은 그리 착하오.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왜 이리도 바보 같소. 네, 왜 이리도 연결해주고 바보 한 묶음, 갔소 한 묶음, 속삭이듯이 내 사랑하는 사람을 앞에다 두고 마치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 노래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바보 갔소. 그 다음에 못 갖춘 마디로 물고 들어옵니다. 다시 태어나도 내 곁에 있어 주, 이건데요. 다시 태어나 태어나, 네, 당겨주는 것은 이거는 싱커페이션. 다시 태어나도 내 곁에 내 곁에 리듬을 주고 짜자짜 리듬 주고요. 그 다음에 있어 한 묶음, 주오 한 묶음, 있어 주오, 요거는 속삭여줍니다. 다시 태어나도는 두성 도, 네, 그 다음에 내 곁에 육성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어 다시 두성, 주오 다시 두성, 네, 한 묶음 한 묶음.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난 당신 뿐이니까 뿐이니까, 여기도 두성으로 처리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두성 처리를 해야 뿐이니까 육성 처리에서 나오는 그런 좀 메마른 느낌을 어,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성을 올라갈 때는 이와 같이 머리 정수리 위로 네, 발성점의 중심을 옮겨줍니다. 자, 뿐이가 아니라 뿐이, 네, 올라가죠. 뿐이니까. 네, 똑같이 한 박자 완전히 쉬고 어쩜 당신은 그리 예뻐. 네, 똑같은 작전입니다. 그리 허성. 그 다음에
주름마저
아름답소 답소. 네, 이것은 두성 처리를 했죠, 그죠? 네,
주름마저
저 끌고 갑니다.
주름마저.
아름답소 답소. 네, 이렇게 끌어내리는 것은 활강이 되겠네요.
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두 손 잡고 웃어 할 때 꼬 끌고 올라가는 것은 슬로 꼬, 네, 다시 흘러내리는 것은 활강이 되겠습니다. 두 손잡, 네, 두 손잡, 네, 이렇게 당기는 것은 싱코페이션입니다. 그죠? 네, 두 손잡고 웃어 우리 한날, 네, 할 때 한자에다가 하 이렇게 뒤집는 목을 주게 되면은 훨씬 더 노래가 맛깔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손잡고 웃어 우리 한날 한시에, 네, 한 첫 번째 한자에는 뒤집는 목, 한날 한시에 란, 요것은 네, 두 번째 한자에는 꺾는 목을 사용을 했습니다. 요것이 이제 뭐냐면은 발라드에서는 턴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어, 트로트적인 그런 멋을 얘기할 때는 여기는 꺾는 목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두 손 잡고서 우리 한날 한시에 같이 눈 감읍시다. 같이 눈, 네, 같이 떨어지는 것은 이것은 활강법. 같이 눈 감읍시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노래 최고의 고음부로 올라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복부의 힘을 백이십 퍼센트 정도 좀 받쳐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삶이 고 하고 이제 고자를 당기는 것은 싱코페이션. 네, 원래는 이제 박자가 삶이 고되고 원래 이 박자였을 텐데, 네, 이것을 좀 더 리드미컬하게 하기 위해서 네, 고자를 앞으로 반, 반의 반박자를 당겨서 싱코페이션을 했습니다. 삶이 고, 네, 삶이 고되고 돼 흘러내리는 것은 활강. 네, 트로트 같으면 이것은 이제 반 꺾는목이 되겠습니다만은 여기는 이제 발라드한 그런 분위기가 더 많기 때문에 여기는 활강이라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삶이 고되고 사는 게 힘이 들 때마다, 사는 게 힘이 들 때, 네, 짜라짜짜라이라, 네, 따이라, 네, 사는 게 힘이 들 때마다 마다, 요건 흘러내리는 것은 활강법. 사랑한단 말로 나를 울린 당신. 자, 여기인데요. 사랑한단 말로 말로, 네, 흘러내리는 것은 그렇죠. 역시 활강법이 되겠죠. 그죠? 날 울린 당, 네, 다 끌고 올라가는 것은 네, 슬로. 그 다음에 당, 네, 어, 제일 정점에서 다시 흘러내리는 것은 활강. 그래서 슬로 더하기 활강이 되겠습니다. 당신, 네, 그래서 사랑한단 말로 날 울린 당신. 그 다음에 정성스럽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숫자를 앞으로 당겼으니까 싱코페이션이 되겠죠. 정성스럽게, 네, 깨, 깨, 끝이 이렇게 살짝 뒤집는 그런 뒤집는 목을 사용하는 것도 매력이 있겠습니다. 따뜻한, 따뜻한, 따, 따, 네, 앞에다가 목소리가 스르륵 부스러지게 만드는 것은 균열음이죠. 네, 이것은 임영웅 씨가 이게 특별한 감정을 구사하기 위해서 네, 어, 균열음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뜻한, 네, 그렇죠. 따뜻한 밥을 차려놓고, 네, 밥을 차려, 밥을 차려놓, 밥을 차려놓고, 밥을 차려놓고, 네, 따뜻한 밥을 차려놓고, 그 다음에 괜찮다는 말로, 말로, 역시 흘러내리는 것은 활강. 괜찮다는 말로 날 울린 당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날 울린, 요거는 반음입니다. 반음 스케일은 원래 어, 흑인 음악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어, 블루 노트 계열이라, 계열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여기서도 어, 블루 노트 계열에 주로 사용하고 있는 반음 어, 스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날 울린 당신, 이거죠. 날 울린 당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절이 끝납니다. 자, 이 절은요. 네, 내게 사랑은 오직 한 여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된다는 거. 네, 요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아, 임영웅 씨의 노래 날 울린 당신을 아, 공부를 해봤는데요. 아, 발라드 한 그런 이제 멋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에, 간혹 네, 간헐적으로 트로트적인 그런 요소도 가미가 돼서 어, 양수 겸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한테서 네, 그래서 이런 노래를 어, 불러주는 걸 들으면 기분 굉장히 좋겠죠, 그죠? <laughs> 네, 자, 여러분들께서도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이 노래 불러서 네, 점수 많이 한번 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임영웅 씨의 날 울린 당신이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 노래가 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신청하신 분은 네, 평생 그냥 한 번만 눌러놓으면 되니까 네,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